요셉의 형들이 애굽에서 곡식을 구해서 가져옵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 금세 바닥이 나죠. 야곱은 다시 아들들에게 곡식을 더 사오라고 하지만 애굽의 총리가 막내 베냐민을 데려오라 한 것, 그것이 문제였습니다. 속상해하는 야곱에게 유다가 자신을 담보로 내어놓겠다 이렇게 설득하고 베냐민을 데리고 갑니다. 자, 십삼 절, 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르리로다. 요셉은 애굽에 다시 방문한 형제들을 위해서 이제 성대한 만찬을 준비시킵니다. 그렇게 요셉은 형제들을 만나고 가족들을 만나는 것을 기뻐하고 있지만 이 요셉의 형들은 도리어 그 모든 상황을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자, 이렇게 똑같은 상황 속에서 한 사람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고 다른 이들은, 형제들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 그 자리에서 요셉이 형들에게 아버지 야곱의 안부를 묻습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보는 순간에 그동안의 그리움이 또 북받치는 눈물로서 흘러나오게 되죠. 자리를 급히 피해서 안방에서 한동안 울고 나온 요셉이 이제 식사를 하는데 여전히 형들은 알아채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세월이 흘렀고 또 요셉이 그 자리에 있을 것이라는 상상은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요셉의 형들을 선대하는 요셉의 모습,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들은 더욱 불안해하는 모습. 지금 요셉이 잘 대접을 하고 있는데도 형들이 불안해했었습니다. 이 불안한 모습은 바로 원인이 있습니다. 그들이 오래전에 요셉에게 행한 악한 행동 때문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그들이 죄를 짓고 나서 스스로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다. 그리고 우리가 그의 괴로움을, 그 애걸함을 보면서도 어, 선대하지 않아서 괴로움이 임했다라는 그런 취지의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고 나서의 괴로움이 그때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왔던 것이죠. 이 죄는 사실 다른 사람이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을 억누르는 그런 압박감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 죄로 인한 두려움이 평생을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요셉처럼 억울하게 당한 일, 그렇게 억울하게 당한 아픔, 고통, 그것은 사실 그에 비해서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물론 우리의 입장에서 억울하게 당한 것은 정말 가슴 아픈 일이지만 비교하자면 죄를 지은 자들이 갖는 두려움, 거기에 비교하자면 사실 억울하게 당한 아픔과 고통은 거기에 비해서는 오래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이 억울함은 하나님 앞에서는 떳떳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느 순간에 손을 그에게 내미시고 치유해 주실 때 그 억울함으로 얻은 상처는 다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위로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은 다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죄를 짓는 것과 죄를 짓는 사람에 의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 그 둘 중에 우리는 당연히 억울한 일을 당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는 것입니다. 죄를 멀리 하시고 그 죄로 인해서 평생 고통을 받는 그 아픔과 고통은 우리가 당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시련이 우리 앞에 있을 때 그때에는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높여주실 것이고, 우리가 그 시련 때문에 힘들다 말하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세우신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과정을 통해서 애굽의 총리의 자리에 올랐지만 여전히 그 마음은 슬펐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오늘 본문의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은혜를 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사람에게 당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만지시면 그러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나에게 죄를 지은, 나에게 악을 행한 자로 인해서 나도 똑같이 죄를 짓고 악을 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위로를 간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그 이후에 하나님이 그 시련을 통해서 나를 얼마나 높여주셨는지, 하나님의 계획이 내 삶에 얼마나 많이 이루어졌는지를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약한 가운데 강함을 주시고 회복 가운데 위대한 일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새 힘을 얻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아픔과 상처를 위로하시고 위대한 일을 이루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